안녕하세요. 새출발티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 계신 곳이 어딘가요?
예, 울산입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생이시고요.
예, 예.
현재 직업이 있으셔요?
예, 있습니다.
음, 어떤 일 하세요?
아, 발전소 쪽, 그, 뭐, 정비공사 쪽인데요.
네.
그쪽에서 뭐, 관리직으로 있습니다.
아, 그, 이 일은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한 이십 년 됐습니다.
아, 이십 년 되셨어요? 그러면 초반에는 다른 거를 하시다가 사십 대 되시면서,
예, 예. 아, 제가 처음에는 부산에 그, 에스케이라는 그 회사에 근무를 했습니다.
네,
그 근무를 하다가 십 년 근무하다가 그, 그때 한참 명퇴라는 바람이 좀 불었거든요.
네, 맞아요.
그때,
아이엠에프.
예, 예.
음,
그래가 명퇴를 내가 나왔지요. 나와갖고 원자력 쪽으로 들어갔지요.
그러시면 지금 연금 받고 계시겠네요.
네, 연금도 받고 있습니다.
음, 연금도 받으시고 근로소득도 있으시고 지금 근무하시는 회사는 얼마나 근무하실 수 있어요?
예, 예. 뭐, 굳이 얼마라고는 그 정해진 건 없고요.
네.
그, 뭐 제가 그만둘 때까지는 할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선택하는 데에 따라서 그 결정이 되는 거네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 좋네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좋은 건 아닌데.
내가 주도적으로 선택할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좋잖아요.
<laughs> 뭐, 남들은 그렇게 생각하겠죠.
일은 고되지는 않으세요?
아, 저는 관리직에 있기 때문에 일 고된 건 없습니다.
그 육체적으로 힘든 일은 아니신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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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음, 그러면은 연금이랑 해서 월 소득은 어느 정도 되세요?
그 한 오백오십에서 육백 정도 됩니다.
음, 쓰시는 데에는 넉넉하시네요.
뭐, 남한테 아쉬운 소리는 안 듣죠.
네. 그럼 선생님 주거는요?
아파트에 있습니다.
그건 자가고요.
예, 예.
향후에 좀 다른 생활을 하실 계획이 있으시거나 그러세요?
아, 저 계획이, 계획은 한 이 년 정도 하고 그만두려고 합니다. 그만두고 전생활을 좀 할까 싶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칠십 세가 넘어가시면은 전원 생활로 좀 들어가시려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계획을 하고 계시는 거죠?
예, 예. 계획을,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계획 좀 얘기해 주세요.
뭐, 지금 도시에 그 제가 살아보니까 좀 나이 들어갖고는 좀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음,
그 뭐 육체적으로도 뭐 좋은 공기 마시면 싫어, 뭐 터밭 좀 가꾸면 싫어, 뭐 저런 생활 좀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뭐 오래전부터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생활을 할 겁니다, 저는.
음, 네. 농사 같은 거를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예, 원래 그, 저, 자란 곳이 시골이기 때문에 뭐 그런 거는 큰 문제성을 가지지는 않습니다.
음,
제가 하고, 하고자 하는 일이기 때문에.
네, 네. 마음 맞는 분을 만나시면 같이 전원생활 하시면 참 좋겠네요.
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은 여가 활동은 뭐를 하세요?
등산을 혼자, 혼자 있으니까 등산을 조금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뭐 여행은 참 좋아하는데 갈 사람 동반자가 없기 때문에 혼자는 잘 가지는 않습니다.
네. 혼자 가면은 심심하니까.
어, 또 뭐 여자분들은 이제 혼자 가도 가는 분도 많이 있겠지만은 남자는 또 혼자 여행한다는 게 좀, 좀 그렇지 않나요? 그래가지고 저는 혼자는 잘 가지를 않습니다.
음, 여성도 그래요.
좋아는 하지만은.
혼자 가는 거는 별로예요. <laughs> 좋은 분을 만나면 여행도 많이 다니고 하실 거네요.
음, 예, 예, 그렇죠.
음, 전에는 여행을 좀 다녀보셨어요?
굳이 여행이라고 이렇게 가보지는 못해봤습니다, 솔직히.
음, 마음은 하고는 싶지만 아직 실행은 못 하신 거네요.
예, 그렇죠. 뭐 동반자가 없으니까 같이 갈 사람도 없으니까 뭐, 뭐 못하고 있는 거죠.
음, 그럼 이제 앞으로 하셔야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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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선생님 체형은요?
크지는 않고요. 키는 한 백칠십, 몸무게는 한 육십구요.
어, 좋으시구만요.
뭐, 특- 특별히 뭐 아프고 이런 건 없으니까 뭐 건강관리는 잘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보기 딱 좋으신데요? 음,
그런가요? 남자라서 좀 작은 것 같은데.
그거는 요즘 이십, 삼십 대 얘기고요.
예, 예.
육십 대 이상 연배들은 백칠십이면 훌륭하죠.
예, 예. 어, 그런 식으로.
네, <laughs> 동년배에서 비교를 하셔야죠. 이십 대하고 하시면 안 되죠.
<laughs>
그 건강은 어떻게 관리를 하세요?
특별히 관리라는 거, 뭐 약을 먹고 일하는 거는 아니지만은, 뭐, 좀 몸에 좋다는 거는 저 봄에 뭐 솔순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죠?
네.
소나무, 순문 이런 거, 엑기스를 담아갖고, 혈관에 좋다는 거는 좀 제가 즐겨 먹는 편입니다.
어, 자연 음식으로 해서 드시는 거네요.
예, 예. 예, 예.
어우, 좋다.
예, 예, 그렇죠.
음주나 흡연은요?
뭐 젊을 때는 술도 조금 했습니다, 솔직히.
네,
지금은 거의 전혀 안 하는 편이고요.
네.
뭐 특별한 자리가 있다 그러면은 뭐 조금씩 하기는 하지만은 개인적으로 뭐 술을 좋아해갖고 애주가는 아닙니다.
음,
그 좋아가 또 마신다든가 이런 거는 지금은 전혀 없습니다. 그런 건. 흡연은 지금 금연 중이고요.
아, 금연 중이시고. 그러면은 선생님이 음주 흡연이 거의 없으시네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선생님 성격은 어떠세요?
젊을 때야 뭐 외적으로 뭐 이야기를 많이 하고 이러지만은 지금은 크게 뭐 좀 대인관계는 원만하게 일하고 싶지 뭐 남한테 꼭 나서갖고 막 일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네. 음, 사진으로 뵀을 때는 학생 때부터 친구들하고도 거의 싸워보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런 거는 있습니다. 뭐 굳이 뭐 토를 단다든지 대인관계에 대해서 뭐 이렇게는 잘 하지는 않습니다.
어, 선생님 화를 안 내실 것 같아요.
아, 그랬던가요? 잘 봐주시니까 고맙게 생각 받아들여야죠.
그렇게 보이셔요. 얼굴이 그냥 부드러워요.
아, 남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인상이 좋다고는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어, 그쵸.
예, 예.
무서워서 뭐 다가가기 꺼려지고 이런 얼굴은 전혀 아니시더라고요.
예, 그런, 예, 그런 스타일은 아닙니다, 또요.
음, 선생님, 자녀는요?
아들 둘입니다.
자녀들은 독립이 다 됐나요?
예, 결혼 다 했습니다.
아, 그러시면 이제 선생님만 짝을 찾으셔야겠네요.
예, 그렇겠죠. 그렇겠죠.
음.
<laughs> 그렇죠.
<laughs> 아니, 그런데 그 오래 되셨는데 누구 사귀어 보신 적은 없어요?
예, 예. 뭐, 친구가 소개해줘갖고 이래 만나보기도 만나봤지만은, 뭐, 그, 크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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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년이고 이래 사귄 건 아니고요.
네,
뭐, 잠깐 이래 만나봤는데, 실제로 그때는 저는 뭐, 한, 이혼한 지 한 이십 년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좀, 뭐, 애들 키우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뭐, 잘 안 해봤고요, 솔직히.
네,
그러니까 혼자 살라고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뭐, 애들이 출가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 나 좀, 지금 좀 나이에 이제는 좀 외로움이라는 이런 게 좀 있더라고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여기에 살짝 문을 한번 두드려 본, 본 거죠.
이제 세게 두드리셔도 돼요.
<laughs>
어, 그런데 여성분들도 자녀를 출가를 다 시키고 나면 허전한 것처럼 이 남성분들도 그러신 것 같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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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래 주위에 보고 이러지만은, 좀 그런 사람도 있고, 좀 방황하는 사람도 있고요, 솔직히. 뭐 술 먹고 방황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뭐, 아, 저는 뭐 또 그런 생활을 좀 할 생각을 안 해봤, 안 해봤거든요.
음, 맞아요.
애들 키우고 일하기 좀 뭐, 뭐라는 그런 게 힘이 있기 때문에 애들한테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기도 싫고 이래갖고 참 저는 제가 살아오면서 애들이 참 큰, 큰 자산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 아, 아,
엄마, 엄마 없이 그 아빠한테 커갖고 이래 잘 커준다는 게 진짜 너무 고맙더라고요.
음,
제가 살아오면서 이래 느낀 게. 그리고 뭐 다 출가를 제가 다 하고 이러니까 참 그런 고마움을 애들한테 많이 느끼죠, 제가요.
음, 음. 그 선생님이 성실하게 잘 사시니까 그거 보고 아이들도 그렇게 자라는 거죠. 방황하는 아버지였으면 그렇게 안 자랐을지도 몰라요.
이제 그렇겠죠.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합니다.
네, 너무 잘하셨어요.
그럼 선생님은 어떤 분을 좀 만나고 싶으세요?
뭐 어떤 사람이라는 보다 뭐 경제적으로 바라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죠?
네.
뭐 저는 그런 거를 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뭐 여자한테 뭐, 뭐 바란다든지 이런 마음은 솔직히 없고요.
음,
좀 서로가 통할 수 있고 대화될 수 있고 좀 선한 사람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대화가 될 수 있는 분. 음,
예, 예, 좀 선한, 선한 분.
네, 나이 차이는요?
뭐 크게 구애는 받지는 않지만은 뭐 위로는 한 두 살,
네, 음,
뭐 밑으로는 뭐 너무 어려도 안 되겠죠, 그죠?
<laughs> 어, 친구 같으면서 위로는 한두 살 정도까지 수용을 하실 수가 있고, 아래로는 열어두겠다.
예. 아, 아래는 열어주지만 너무 어리면 안 되겠죠. 뭐 한 다섯 살.
아,
저는 또 그 좀 조금 저하고 나이 어린 사람이 좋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음,
동생 같고 그죠? 뭐 이래가 참 재밌을 것 같아요.
음, 네. 선생님이 귀여워해주면서 그렇게 같이 지내고 싶으시네요.
예, 예, 예.
<laughs> 음, 여성분하고 만나면 같이 보내실 시간은 좀 있으시는 거예요?
네, 저는 주 월급하기 때문에 주말에는 다시 방을 저는 다십니다.
음, 또 차후에 전원 생활을 하실 마음도 있으시고 하니까 선생님하고 대화가 통하고 귀엽게 동생처럼 지내실 수 있는 분 저희가 찾아보겠습니다.
예, 예. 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선생님 방송을 들으시는 여성분들께 선생님에 대해서 한마디 어필하신다면?
뭐 어떤 사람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같이 만나면은 좀 여행도 가고 싶고요.
네. 네.
좀 오손도손 재밌게 한번 살아보고 싶은 그런 욕심을 갖고 있습니다. 솔직히. 어느, 어느 분이 되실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그렇게 오순도순 사실 수 있는 그런 분이 나타나도록 저희가 열심히 찾아볼 테니까 기다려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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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예.
매일매일 행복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예.